1시간 넘게 있어서 언니 목소리 잘 안 들렸어. 그래서 언니가 잘 들렸어요? 친구랑 안 나와서 그때가 해서 끊었어. <laughs> 그랬어? 어, 진짜 좋은 성과 결과구나. 손등에 뽀뽀하는 게. 나 그림 어때? 예쁘죠? 이렇게 잘 그리고 있어요. 어디 그렇게 나오니, 타로가? 그치? 어디, 야, 다 결혼 카드가 그렇게 나오냐? 아, 러브 러브 카드가 다 나오냐? 셋 다? 오늘 대박인데? 그 힘든 러브 러브 카드가 어떻게 셋 다 다 나오니? 대박이야. 오늘은 대박이에요. 기분 나이스예요. 아, 예뻐라. 역시 난 천재야. 그림 본 것도 아닌데. 어쩌면 이렇게 잘 그릴까? 창작품이야, 이건. 나의 오리지널 창작 이 세계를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어요. 어떠십니까? 잘 그렸습니까? 이미 다이소 1,000원짜리 붓에다가 다이소 2,000원짜리 물감에다가 명품 그림이 탄생했다는 것이죠. 골반이 아파, 얘들아. 나 골반 아파. 다리가 쥐나고 불나는 것 같아, 막. 그만 그래야지. 다 그랬어, 이제. 다 그랬어.